찾았다. 드디어 증거가 될 현장을 찾아냈다. 이것으로 총독군도 저 상인도 꼼짝 못하게 해야지. 빌리디스, 이사벨라에게 알리러 가자.
다 봤구나.
빌리디스, 도망쳐라!
어? 물렸다, 물렸어. 너도 잘 봤지? 어?
피가로, 조용히 좀 해줘. 조용히 좀 하랬지? 물고기가 다 도망가 버리잖아! 어?
도련님, 저녁 반찬거리를 낚아오겠다고 했지요? 물고기 대신에 엉뚱한 진보다리를 낚아왔군요. 이왕 주워왔으니 그건 할 수 없고, 하지만 상처가 나오면 주인을 찾아서 어김없이 돌려줘야 된다고요.
네? 어?
예, 준비는 다 됐냐?
네? 준비요?
아, 요전날에 총독군이 주최하는 파티에 나가도록 하라고 내가 말을 해뒀잖니.
그건 말씀이세요. 너무 화려한 장소엔 가고 싶지 않은데요.
버릇없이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파티에는 이 지방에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돼요. 도련님은 이 폐가 집안을 이어갈 사람이니까 그걸 깨닫고 사람들과 사귀어 두어야죠.
<laughs> 알았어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인다면 이 예쁜 강아지 주인도 있을지 모르잖아.
아, 그렇구나. 베르나르도 함께 가서 찾아보자.
응, 피가로, 그게 부탁한다.
아, 건강해 보이시는군요. 언제 봐도 아름다우십니다.
<laughs> 사랑입니다. 장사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 가난한 사람에게는 필요한 물건을 싸게 팔고 부자에게는 좋은 물건을 그 나름대로 파는 것. 그게 장사를 성공시키는 비결이에요. <laughs>
응?
아니, 자네도 왔구만.
아, 네. 아버지 대신에요.
디에고군, 자네도 디아스의 말을 잘 들어두는 게 좋겠어.
네?
저 사람이야.
어?
디아스 씨는 말이지 세계를 무대로 하는 큰 무역상이에요.
자선가로도 잘 알려져 있는 훌륭한 분이지.
자선가요?
그렇지. 장사를 해서 번 돈을 말이야, 이 가난한 사람에게 기부를 하고 있지.
더욱이 불우한 아이들을 위해서 보육원이라든가 학교 혹은 병원을 세워주기도 하고요.
참 훌륭한 사람이군요.
네, 정말 그래요.
자네도 조금은 저 사람을 닮으려고 애써보라고.
아, 제가 말입니까?
그렇다네. 저희는 열심히 노력해서 장사를 했네. 더욱이 사람들을 위해 좋은 일을 하고 모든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있어. 자네도 게을러 빠진 성격을 고쳐서 조금은 디아스 씨를 보고 배워드는 게 좋을 거라고.
아, 네, 알겠습니다.
당신도요.
예, 알겠어요.
디에고!
응?
주온 그게 주인을 찾아냈어. 이사벨라라는 사람이야. 알겠어?
정말이니? 아, 저 미안하지만 실례하겠습니다. 가자.
주원 개라고요?
참, 디에고도 정말 뭘 생각하고 있는 건지 파티장에 어린아이를 데리고 오지 않나.
저래서야 어디 믿고 우리 로리타를 색시를 줄 수 있겠어요?
<laughs>
아니, 그것도 운이 좋았기 때문에 그런 거지요. 아, 이 깜빡했구만. 잠깐 실례하겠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잘 됐어.
그럼 내일에라도.
빌리디스! 빌리디스! 페르난도가, 남편인 페르난도가 빌리디스와 함께 있었어요.
아, 군과 마을 사람에게 그 강 부근을 수색해달라고 했습니다. 아마 길을 잃고 헤매는 거겠죠.
염려 마세요. 찾게 될 거예요.
도련님!
어?
곤잘레스 중사가요?
아, 중사님 찾아냈어요?
어디 있어요, 페르난도는?
찾아내긴 찾아냈습니다만 이거 정말 안 됐습니다.
설마, 페르난도가?
아, 이사벨라. 뭔가 까닭이 있을 것 같군요. 부인께서는 신혼여행으로 우리 산타스코에 왔다고 했지만 페르난도 씨가 살해된 장소는 이고장 사람들밖에 가지 않는 곳이에요. 아, 게다가 당신은 군이 베푼 파티에 참가하고 있었습니다.
신혼여행을 온 사람 치고는 참 이상한 행동이라고 볼 수밖에 없었어요.
그건 실례되는 말이에요. 마치 범인을 몰아대는 것 같은 말투잖아요.
그런 뜻으로 한 건 아니고.
용서하세요, 이사벨라. 디에고도 나쁜 뜻이 있어서 말한 건 아니니까요. 미안해요. 지금은 말할 수 없어요. 저, 이사벨라, 오늘은 우리 집에 가지 않겠어요? 호텔에 혼자 돌려보내기가 어쩐지 걱정돼서 그래요. 네? 그렇게 하세요. 미안해요. 지금은 말할 수 없어요.
아니, 빌리디스.
<laughs> 피가로가 주눅이 들었잖아.
빌리디스 혼자서 온 거니?
피가로가 꼭 만나고 싶다고 해서 내가 데리고 온 거야.
피가로가? 빌리디스, 이사벨라가 걱정하고 있을 테니까 빨리 돌아가자. 어? 와. 마구간에서 도망쳐 나온 말인가? 어? 아, 빌리디스! 아이, 뭐야, 빌리디스와 친구였니? 그렇다고 하면은 혹시 이사벨라의 말인가? 응? 아니, 이것은 스페인 왕가의 문장이야.
모든 걸 다 말하겠어요. 나하고 페르난도는 스페인 정부 직속의 비밀 조사원이에요. 상인 디아스의 비리를 조사하기 위해서 이곳에 온 겁니다.
디아스?
디아스는 아주 무서운 사람이죠. 디아스는 겉으로는 자선가인 체 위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사실은 총독 군인과 손을 잡고 주민들이 갖다 바친 곡물을 가로채는 아주 나쁜 장사꾼입니다. 본국 스페인에서도 몇 번인가 좋지 않은 소문이 돌았습니다만, 그러나 그걸 증명할 증거를 잡지 못해서 언제나 흐지부지 돼버리고 말았죠. 나하고 페르난도는 부부로 가장을 해서 그 증거를 잡아내려고 했습니다마는, 하지만
디아스의 뒤에는 반드시 레이몬 군이 있을 거예요.
군대가요?
이 나라에 있는 군은 스페인 본국의 군과는 다릅니다. 당신 혼자서 맞설 상대가 아니에요.
그럼...
많이 기다리셨군요, 레이몬 사령관.
그만은
<laughs> 여기 있습니다. 거래는 신용이 제일이죠. 약속한 액수 그대로입니다. 그럼 물건은요?
보여줘라.
예! 과연 꽤 질이 좋은 밀이군요. 역시 레이몬 사령관입니다. 사람들이 세금으로 갖다 바친 밀을 이렇게 많이 몰래 숨겨두다니요.
스페인 본국에서 이런 시골 구석으로 파견되어 온 나다. 하다못해 돈벌이라도 안 하면 직성이 풀리질 않지.
아, 아닙니다. 잘 참고 계시면 언젠가는 본국으로 돌아가시게 되겠죠. 그때 이 금화만 갖고 있으면 호화롭게 살 수가 있겠죠.
어느 세월에 그리 되겠나.
뭐 이것도 나쁠 거야 없지 않습니까? 이 지방에 오래 있으면 있을수록 총독군에 갖다 바친 곡물을 마음대로 자기 것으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본국에 돌아갈 때쯤엔 한평생 놀고 지낼 수 있는 돈이 모인다 그 말입니다.
따라서 당신도 돈을 모을 수가 있게 되겠고.
<laughs> 서로 손을 맞잡고 잘 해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약삭 빠른 사람이군. 헌데 준비는?
다 돼 있습니다. 오늘 이 지방에서 강연을 한 후 즉시 이걸 본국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잘 듣게나. 어디까지나 내가 관계하고 있다는 걸 눈치채이지 않게 하도록 하시오.
그야 물론이지요. 레이몬 사령관님에겐 조금 더 폐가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 봤구나.
아니, 이 여자는 스페인 본국에서 줄곧 나를 미행해 왔습니다.
뭐라고? 누구한테 부탁을 받았나? 당신 말고도 패거리가 있지? 아니, 이게 감히...
벨리데스!
그 총을 버려라! 그렇지 않으면은 이 개의 목숨이 없어질 거다. 이런 몹쓸 녀석이야!
벨리데스!
요런 잡종은!
안 돼요! 벨리데스, 도망쳐! 빨리!
빌리디스.
베르나르도 그만 가야겠어. 이러다 강연에 시작되겠다.
하지만 이사벨라하고 약속했잖아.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고.
강연장으로 맞바로 간 건 아닐까?
그렇다면 좋겠지만. 어? 피가로!
빌리디스도?
어떻게 된 거야, 피가로? 피가로!
베르나르도!
놀이터! 먼저 가 있어!
참.
아니, 베르나르도는?
갑자기 빌리디스가 나타나서 그만 따라가 버렸어요.
빌리디스가? 이사벨라도 함께였나?
응.
큰일 났다.
저 오두막 안에 이사벨라가?
겁을 내지 말아라.
빌리디스!
조용해요.
나는 여자를 처리하고 가겠다. 항구까지 빨리 가라.
예.
고마워요. 당신은...
어? 일실두르다.
바로 나요! 자, 이쪽으로!
붙잡아라!
이?
꼼짝 마라!
녀석이. 잠깐만요. 난 아무것도 모릅니다. 부탁을 받은 것뿐이에요. 항복하겠습니다. 항복이요.
위험해요, 조로!
조로!
무사해서 다행이다.
레이먼 사령관이 가로챈 곡물마차가 항구로 간대요.
아마도 디아스의 부하들이 가지고 가버릴 거예요, 조로.
뭐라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른 사람들 생각하는 마음을 무엇보다도 소중하게 여겨왔습니다. 잊어서는 안 될 것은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불우한 어린이들을 위해 보육원과 학교를 세웠습니다. 앞으로도 조금이나마 사회에 도움이 돼야겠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싶습니다.
과연 세계를 무대로 활약하는 좋은 사람이에요.
정말 훌륭한 연설이었어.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꼼짝 마라! 디아스, 가난한 사람들의 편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레이먼 사령관과 함께 짜고서 우리 마을 사람들이 바친 곡물을 가로채는 이 악당!
무슨 말을 하는 거냐? 뭐가 이상한...
이상한 소리를 다 하는구나. 디아스 씨는 정말로 훌륭한 사람이야. 그래, 맞아. 물러가라.
모두들 속아선 안 됩니다! 이 사람은 양의 껍질을 쓴 일이에요!
무슨 증거가 있길래 그런 말을 하는 거냐? 그래, 그 증거를 보여라. 함부로 말하지 마라. 증거를 보여봐.
증거는 이겁니다!
저,
디아스! 스페인군의 물품을 횡령하려던 혐의로 당신을 본국으로 데려가겠습니다.
왕실의 비밀조사원? 큰일 났다. 분명히 스페인군의 물품이군요. 어떻게 된 겁니까, 레이먼 사령관님?
레이먼 사령관, 당신이 이 산타스코에서 저지르는 비리가 본국의 국왕에게 보고되면 어떻게 되는지 그건 당신이 제일 잘 알고 있을 텐데.
에이, 이건 모르겠다. 지킬! 가브리엘! 악독한 상인 디아스를 체포해라!
그럴 수 있습니까, 레이먼 사령관님?
닥쳐라! 사람들 앞에서는 자선가인 척하고 사실은 총독권 창고에서 곡물을 훔쳐내는 이 악당! 용서 못한다! 처형해라!
기다려! 그건 약속이 다르잖아!
모두들 잘 들으시네. 당신들이 스페인군에 바친 곡물을 가로채려고 한 디아스, 그는 악당이요. 그래서 나 레이몬이 벌을 내린 것뿐이요. 하지만 도둑을 뻔히 눈앞에 보면서도 잡지 못한 것은 내 잘못이었어. 그러한 실수를 다시는 하지 않도록 반성하는 뜻에서 이 곡물을 여러분에게 다시 나눠주기로 하겠어.
와, 이럴 수가.
훌륭한 연설이었습니다. 디아스처럼 말뿐인 실속 없는 거칠애가 아니길 믿겠습니다. 난 이곳의 사령관이야. 조로, 넌 총독군에 대항하는 악당이다. 그러나 이번 활약을 봐서 이번만은 그냥 놓아주겠다. 빨리 사라지거라. 레이먼! 빨리 사라지지 않겠냐? 잠자코 떠나지 않으면 여기 있는 많은 사람들을 모두 다 감옥에 쳐넣겠다.
레이먼! 당신의 그 못된 짓 어차피 반드시 밝혀질 때가 올 것이다. 그때까지 난 싸움을 계속하겠다. 잘 기억해둬.
아니, 왜 조로를 그냥 보내셨습니까? 지금 조로를 쳐부시면 폭동이 일어난다. 이번엔 그냥 놔둘 수밖에 없다. 조로, 반드시 잡고 말 거야.
네네, 건강하세요.
조심하세요.
고마워요. 로리타도 건강하게 잘했어요.
이사벨라, 안녕히 가세요.
어? 베르나르도, 피가로는. 어? 아하, 애쓴 보람이 있었구나.
와, 피가로! 배가 떠난다!